맞은 것도 그냥 싸대기 한 대 정도? <laughs> 어릴 때는 한 번도 안 맞았어요. 맞진 않았는데 워낙 무서워서. 뭐야, 렉 풀렸나? 아, 나갈라 했는데 풀렸네. 중재를 잘해주시네요. <laughs> 가위바위보. 중재를 잘해주시네. 1시쯤 되면은 방송 끄고 집 좀 치운 다음에 씻고 준비해야 되겠다. 오늘 방송 1시, 게임 1시까지만 할게요. 그래도 뭐 일주일에 게임 뭐 한 6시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좀 쓸만하네. 그래도. <laughs> 손이 조금 녹슬어서 그렇지 아직 공방에서 두드려 맞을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. 일방적으로 맞진 않겠네. 아직은 쓸만하구만. 담배요. 저 전자담배 피고 있어요. 여자친구가 담배를 안 피니까 담배 냄새 때문에. 아니 근데 담배 끊으시면 딱 끊잖아요. 끊으면 뭐가 제일 좋아요? 냄새 안 나는 거? 뭐가 제일 좋습니까? 담배 끊으셨다가 다시 피면은 뭐가 제일 안 좋다는 게 느껴져요? 냄새. 난 냄새는 둘째치고 좀 몸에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. 뭐 아침에 일어났는데 개운하다든지 뭐 좀 덜 피곤하다거나 뭐 그런 거. 마누라가 입에서 똥 냄새. <laughs> 뭐 가글 같은 거 하고 뭐 좀, 예. 그 에어스프레이, 마우스 스프레이 뭐 그런 거 좀 뿌리시면 괜찮지 않나요? 다시 피면 자괴감 든다고요? 아 근데 이거 아이코스나 이런 거 피다가 연초 피면 확실히 좀 냄새 나던데. 냄새 좀 역하던데. 담배를 피는 사람인데도 냄새가 역하더라고요.
양치해도 소용없대요? 하긴 담배 냄새가 오죽 독해야지. 독하긴 독하죠. 질러 가주라 뭐하노? 왜 자꾸 보고 있냐 너. 안 도와주고. 아, 질러 가긴 갔네? 더 가줘야지. 히드라 좀 땡겨야 되겠다. 선사업 벙커 하자. 햄찌님 안녕하세요. 아, 잘 막는다. 아, 요즘 공방 친구들 참 잘한다. 잘 막네 진짜로. 아, 완전 깔끔하게 막았어. 아, 잘해 잘해. 같은 편이라 다행이다. 아, 되게 잘하네. 잘 막았네 깔끔하게. 아니 근데 담배 끊으면 확실히 아침에 좀 덜 피곤해요. 아침에 좀 개운하고 이런 거 있어요. 제가 담배를 아예 끊어본 적은 사실 저 대학교 1학년 때 그때 당시에 여자친구가 너무 담배 냄새 너무 싫어해가지고 한번 끊은 적 있긴 있거든요. 그때는 어차피 너무 어려가지고 한창 쌩쌩할 때라 그런 거 잘 못 느꼈는데 담배 끊으면 확실히 좀 효과가 있나? 좀 덜 피곤한가? 피는 거보다 낫겠지. 이제 휘드라 왜 이렇게 빨라? 나도 빨리 땡긴 편인데. 내가 도와줄게. 나도 이제 히드라 나온다. 일단 포토 안 지어지게 좀 도와주고. 위에서 히드라 내려오는데? probe 일로 돌리지 않았나?
아, 피는 순간 안 좋은 거구나를 느낀다고요. 그 정도예요. 아, 뭐야. 아니, 센터 포토 완성되잖아, 친구들아. 그냥 주려고? 센터? 럴커다. 아, 센터 너무 쉽게 주는데? 아, 포 너무 많이 깔렸다. 아까 뚫었어야 했는데. 아, 히드라 백업까지 오면 뚫기 힘들겠는데. 아, 저 때문에 담배 땡기셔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얘는 뭐 포토만 뛰냐?
상대편 다 견제를 할 줄 아는구나. 견제 대비해야 되겠다. 게임이 은근히 빡세다, 그죠? 테란이 센터만 좀 잘 잡으면 해볼만한 게임인 것 같은데. 아, 옆탱크 해놨구나. 왜 내 쪽에 안 해주고 5시만 해주냐? 서운하게.
이겨지겠다. 내가 12시 시야를 계속 잡은 이유가 있지. 이거지. 아니야, 아니야. 센터 안 밀려. 탱크 전진 때려버리고 그냥 프로토스 물량으로 하나씩 밀면 된다. 그러면 우리의 승리지. 테란이 뭐 그렇게 되게 임팩트 있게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잘 버티네. 잘하네. 뭔가 와 진짜 너무 잘한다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잘하네. 나쁘지 않네. 이 럴커 좀 어제 좀 죽었으면 좋겠는데. 오우씨, 이렇게 죽는 건 좀 아니지. 죽었으면 하나. 저렇게 죽고 싶진 않다. 견제 빡시게 땡기네. 상대편도 못하는 것 같진 않은데.
자, 이제 우리가 시야 다 가져왔고, 이거 디파드랍 애매하게 때리는 것보다는 그냥 탱크가 전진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 그래요. 탱크가 전진 때려서 프로토스 입구를 열고 질럿하고 히드라가 같이 이제 토스 입구 열어버리는 식으로 가야 되겠다. 아우, 테란 잘해. 토스 입구 탱크로 좀 열어주세요. 아, 예, 미네베롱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우, 탱크 많아 좋아. 견제 온다, 그죠? 빨리 와라. 기다리고 있다. 상대편 잘하나? 파랑색, 초록색, 흰색. 상대편 전적 괜찮네. 빨강색 잘하나? 이번 판 다 전적 나쁘지 않네요. 다 50% 다 이상이네.
아, 이 가스 다 필요 없겠다. 울트라나 뭐 이런 거 찍을 것도 아니고. 제가 또 가디언 지금 쓰기에는 별로 안 좋아 보이거든요, 사실. 하템이 많아가지고 가디언 쓰면 차라리 탱크로 입구 여는 게 낫지. 효율이 별로 안 좋아 보여요. 자, 물량으로 마무리 짓자. 적은 살아남나? 이쪽으로 견제 오기 좀 힘든데 그냥 이거 뺄까, 히드라 한 부대. 또 뺄게요, overlord. 저글링이 괜찮긴 한데 이 포토가 지금 심시티가 괜찮아서 안쪽까지 밀려면 별로 안 좋아. 센터 싸움 할 때는 저글링이 지금 괜찮거든. 상대편이 토스가 두 명이라 적은 죽었고 괜찮긴 한데 안쪽 뚫을 때가 조금 빡세. 저거 나갔고요. 근데 지금 우리가 밀고 있는 상황이라 저글링보다 히드라가 낫지. <laughs> Parasite, 아, 저 와이라노 와이라노. Ensnare 걸리신 소감이 어떠신지.